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이제 이 일반 화약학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이 다인데 조금 서두 없이 말씀드렸지만은 일반적으로 거의 이해를 한다는 과목보다는 거의 외우는 과목에 가까워요. 사실상 뭐 분류, 종류, 성분, 특성, 뭐 제조 방법, 시험 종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우리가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책을 통해서, 교재를 통해서 혹은 문제를 통해서 봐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해를 하는 것보다는 사실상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자, 우리 화약 관련된 시험 중에서는 암기 과목이, 제대로 된 암기 과목이 총 두 가지가 있죠. 바로 첫 번째는 지금 해야 되는 일반 화약학 과목과 그리고 한 가지는 법률과 관련된 과목, 그쵸? 이 두 가지는 사실상 제가 이렇게 강사로서 어떻게 무언가를 크게 해드릴 게 없어요. 일단 교재를 드리고 교재 관련돼서 내용들을 조금씩 설명해주고 그리고 같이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결국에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 과목에 대해서 혹은 시험에 나오는 항목들에 대해서 충분히 외우고 공부해서 암기해야지 제대로 점수가 나오는 과목이기 때문에, 자, 암성역학이나 발파공학 혹은 구착공학 같은 경우는 제가 중간중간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예를 들고 또 여러 가지 원리를 설명해드리고, 자, 이런 것을 통해서 어느 정도 우리 이 앞에서 가르치는 강사와 그리고 수험생들 간의 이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필요한데, 일반 화약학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게 좀 크지가 않아요. 그냥 단순히 저희가 이제 조금씩 도와드리는 정도? 왜냐면 사실상 암기라는 게 누군가 무엇을 해준다라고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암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얼만큼 많이 읽고 많이 보고 많이 쓰고 했는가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 화약학 같은 경우는 조금 암기에 초점을 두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간단하게 일반 화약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 일반 화약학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약간 강의 시간이 좀 작을 거예요. 보통 한 암성역학이나 혹은 발파공학의 한 3분의 1 내지 한 2분의 1 정도 강의 수가. 왜냐면은 내용 자체가 아주 넓지가 않아요. 단순히 화약 자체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가 조금 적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고, 또 한 가지, 이 일반 화약학 같은 경우는 특성상 시험이 보통 필기에서 총 20문제가 나오는데 20문제 중에서 보통 계산 문제가 많아야 두세 개, 어떤 회차에는 계산 문제가 한 개 정도 나오는 경우도 있고 보통 한 두세 개 정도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계산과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적어요. 비중이 적고 거의 뭐 한 회차당 2개 꼴이면은 20개 중에서 2개 꼴이면 한 10% 비중 정도? 그래서 또 계산 문제가 또 그렇게 어렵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수업을 통해서 보다 보면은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화약류 관리기사 혹은 산업기사를 이렇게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주된 그 점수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혹은 평균 점수를 좀 높이기 위해서 많이 투자를 하는 과목이 일반 화약학에 속하죠. 결국에는 대부분 단답형으로 외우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얼만큼 잘 외웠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크게 올라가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일반 화약학을 조금